52쪽 문제 1번 문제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근의 판별을 넘어서 2차 방정식의 근과 그 아이들의 계수의 관계에 대한 문제예요. 한 번만 정리하고 문제 풀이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한테 2차 방정식이 있어요. 어떻게 계수가 a제곱 더하기 그리고 bx 플러스 c는 0인 2차 방정식이 있어요. 그러면 이 A, B, C 계수 있죠. 아무 말이 없으면 우리는 이 아이를 실수라고 봅니다. 이 A, B, C 실수와 이 방정식의 두 근을 우리는 알파, 베타라고 얘기해 볼게요. 그러면 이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관계가 있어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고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다. 이거를 우리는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얘기를 하고요. 증명 과정이나 당연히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굳이 막 쓸 수 있고 그럴 필요는 없고요. 결과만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부분은요, 고3 돼서까지 계속 나오는 내용이기 때문에 어차피 지금 공부를 안 하셔도 고2 때든 고3 때든 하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공부를 해서 적용하는 연습만 열심히 조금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1번부터 우리 같이 천천히 풀어볼게요. 자, 우리는 1번 보면 저는 계수만 쓰겠습니다. 자, 1번 맨 앞에 계수가 1, 마이너스 3, 5 이렇게 되죠. 그러면 합은 어떻게 되나요? 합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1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이 돼서 3이 되고, 그 다음에 곱은 a분의 c죠. 그래서 1분의 5가 돼서 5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합이 3이고 얘는 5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자, 2번 볼게요. 2번도 저는 계수만 그냥 쓸게요. 2, 4예요. 그러면 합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1분의 2 이렇게 돼서 2가 되고, 곱은 a분의 c여서 마이너스 1분의 4, 즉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네요. 답은 2랑 마이너스 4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도 ABC 그대로 순서대로 써보면 3이 있고요. 여기 1차 항은 없잖아요. 그러면 0이라고 꼭 써주세요. 그 다음 1차 4. 그랬을 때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이제 바로 쓰겠습니다. 마이너스 3분의 0이 돼서 0이네요. 그 다음 곱은 3분의 4 바로 답이 이렇게 나오겠어요. 4번이요. 2랑 5, ABC가 2, 5, 1 각각 이렇게 되죠. 그랬을 때 합은요. 마이너스 2분의 5. 그 다음 곱은 2분의 1 이렇게 돼서 얘네들은 바로 나오네요. 0이랑 3분의 4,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5, 2분의 1. 어렵지 않습니다. 연습만 한두 번 해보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